일본 역대 정권 중 한국에 가장 큰 충격을 준 건 바로 아베 신조입니다. 한국 경제의 핵심인 반도체 산업을 무너뜨리기 위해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를 시행하는가 하면 한국을 향한 아베 전 총리의 막말은 넘지 말아야 할 마지막 선까지도 넘어버렸습니다. 아베는 한국에는 기생집이 있어 위안부 활동이 생활 속에 녹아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침략이란 정의는 학계에서도 국제적으로도 정해지지 않았다. 위안부 문제는 3억이면 해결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충격적이게도 아베 정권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4일 임시국회에서 총리로 선출될 예정인 집권자민당 새 총재 기시다가 1일 내놓은 당 간부 인사에서는 아베의 측근인 아마리 아키라 세계조사회장이 당 넘버2인 간사장 자리를 차지한 것이 우선 눈에 띕니다. 아마리는 아베, 아소다로 부총리 겸 재무상과 더불어 3A라는 별칭으로 불리며 아베 정권의 주축입니다. 그는 지난달 29일 실시된 총재 선거에서 기시다 진영의 고문으로 활동하며 기시다의 당선에 기여했습니다. 아마리는 최대 파벌 호소다파 지주인 아베가 총재 선거 결선 투표 때 기시다에게 표를 몰아주도록 조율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소파 소속인 고노다로 행정개혁 담당상이 총재 선거 출마하는 바람에 노골적으로 기시다를 지지하기 어려운 아소를 대신해 아소파의 표를 끌어모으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마리는 두 번째로 큰 파벌인 아소파 소속입니다. 기시다는 당의 자금 관리 책임자이며 공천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간사장에 아마리를 임명해 선거 과정의 공로에 보답한 셈입니다. 아울러 실력자인 아베 아소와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유지하는 파이프로 아마리를 선택한 셈입니다. 아마리가 총재 선거 때 아베의 전폭 지원을 받은 다카이치 사나에 전 총무상을 당 3역 중 하나인 정무조사회장에 임명한 것도 아베를 배려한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다카이치는 표면적으로는 총재 자리를 놓고 기시다와 경쟁한 인물이지만 그가 1차 투표에서 예상보다 많이 득표한 것이 기시다가 여론 선호도 1위인 고노를 누르고 당선되는 원동력이 됐습니다. 다카이치를 지지한 국회의원 다수는 3A의 의향에 따라 결선 투표에서 기시다에게 표를 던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아소는 자민당 부총재로 임명됐습니다. 제2차 아베 정권이 출범한 2012년 12월부터 8년 9개월 넘게 부총리 겸 재무상으로 활동한 아소에게 또 요직을 준 셈입니다. 아소는 아베의 맹우로 분류됩니다. 기시다가 아베 신조의 꼭두각시로 불리는 것이 한치의 의심도 없을 정도로 너무나 확실해 보이죠. 자, 이렇게 아베 신조의 시대가 다시 열린 일본이 최근 한 한국인 때문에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 때문입니다. 강경화 전 장관은 역대 어느 외교부 장관보다 더 일본의 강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이 유엔의 ILO 사무총장이 되기 위해 시동을 걸자 일본은 그야말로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에게 세계 노동자 권익 보호를 위한 유엔 산하 국제기구의 국제노동기구 사무총장 선거에 출마합니다.
한국인이 ILO 사무총장직에 도전장을 낸 것은 처음입니다. 정부는 1일 강 전 장관이 ILO 차기 사무총장직에 입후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이날 주 제네바 대표부를 통해 ILO 사무국에 강 전 장관의 입후보 등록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ILO 사무총장은 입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선거운동과 공식 청문회를 거쳐 투표를 통해 선출합니다. 입후보 등록 기간 마지막 날인 이날까지 강 전 장관 외에도 남아프리카 공화국, 토고, 프랑스, 호주 등 4개국에서 한 명씩 입후보했습니다. 노사정 3자 기구인 ILO는 28개국 정부 대표와 노동자, 사용자 대표 각각 14명 등 총 56명이 참여하는 이사회 투표에서 과반수 득표로 사무총장을 뽑고 있습니다. 정부는 외교부와 고용노동부 등 범부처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강 전 장관의 후보자 활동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차기 사무총장 당선자는 영국 출신의 가이 라이더 현 사무총장 임기가 끝난 내년 10월 1일 임기를 시작합니다. 강 전 장관이 당선될 경우 아시아 출신의 첫 ILO 사무총장이 됩니다. ILO 역사상 첫 여성 사무총장도 됩니다. 정부는 강 전 장관에 대해 우리 정부 및 유엔 내에서 다년간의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코로나19 상황에서 일자리 회복, 경제위기 극복, 노사정 3자주의를 통한 상생과 연대정신의 확산 등 ILO의 핵심 의제를 주도할 리더십, 자질과 역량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 여성을 포함한 전세계 취약 노동자 등에 대한 차별 해소와 폭력 괴롭힘 근절, 코로나19 상황에서 상생과 포용적 회복 등에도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정부는 강 전 장관이 당선되면 한국의 노동 선진국 위상도 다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올해 4월 노동자 결사의 자유보호 등에 관한 ILO 핵심 협약 29호, 87호, 98호를 비준해 노동 선진국에 진입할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유엔 ILO 사무총장 후보를 등록한 호주, 프랑스, 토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모두 제쳐두고 한국의 강경화 전 장관이 가장 유력한 후보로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그녀의 화려한 경력이 있습니다. 강 전 장관은 현 정부 출범 직후인 2017년 6월 여성으로는 처음으로 외교부 장관에 임명돼 3년 8개월간 재직하고 올해 2월 퇴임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이화여대 명예 석좌 교수에 임명됐습니다. 그는 유엔 사무총장 정책특별보좌관, 유엔 인권 최고대표사무소 부대표까지 지냈는데 유엔에서 10년에 걸친 오랜 국제기구 활동 경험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세계 전문가들은 지난 6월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 최초로 ILO 총회에서 기조연설을 한 점, 그리고 지금까지 ILO 사무총장에 한 번도 아시아인이 선출된 적이 없어 국제기구의 지역 형평성까지 고려하면 강경화 전 장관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강경화 전 장관은 해외에서도 인기가 폭발적인데요. 해리스 전 대사는 강경화 장관에 대해 1호 한국 여성 외교부 장관으로 멋진 활약을 펼쳤다. 만약 새로운 마블 히어로 태극기의 엄청난 힘에 대해 내게 묻는다면 이 힘의 원천은 바로 강 전 장관이라고 답할 것이다. 강경화는 비단보다 부드럽고 못보다 단단하다 라고 극찬했고, 외교부 장관 시절 강경화가 영국 공영방송 BBC와의 인터뷰에서 특유의 차분한 어조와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한국 정부가 코로나 위기를 개방성과 투명성 그리고 대중에 대한 완전한 정보 공개를 통해 얼마나 잘 헤쳐나가고 있는지, 앞으로 전 세계가 어떻게 하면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너무나 명쾌한 해법을 제시하자 이를 지켜본 6천만 명이 넘는 영국인들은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이날 강 장관의 인터뷰를 본 뒤에 영국 현지 네티즌은 우리 총리였으면 이라며 부러운 반응을 보여 화제를 모았습니다. 장관의 인터뷰 내용을 듣고 보니 한국 정부에 대한 신뢰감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강 장관의 인터뷰가 전파를 탄 뒤 BBC의 공식 트위터에는 해당 인터뷰를 소개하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코로나19 급속 확산으로 멘붕에 빠진 영국과 유럽의 누리꾼들은 해당 글을 리트윗하면서 본인의 의견을 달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영국의 어떤 누리꾼은 우리가 한국의 외교부 장관을 몇 달만 빌려오면 안 될까? 라고 극찬했고, 또 다른 누리꾼은 침착하면서 분별력 있다, 인상적인 리더십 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 반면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한국에 전화해 국가를 어떻게 가동시켜야 하는지 배워라. 나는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정부에 대한 굴욕감을 느끼고 있다 라는 반응도 줄을 이었습니다. 코로나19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한국 정부가 부럽다는 내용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과도하게 한국을 치켜세우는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최근에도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스는 한국 인구 100명당 백신 접종 횟수가 미국을 넘어섰다며 올해 봄까지만 해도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라고 극찬했습니다. 한국인 100명당 백신 접종 횟수는 121회로 미국 118회를 앞섰고 1차 접종률도 75%로 미국과 일본 등을 월등한 차이로 앞질렀습니다. 그 결과 전염력이 강한 델타 변이가 확산하고 있음에도 한국에서는 코로나19에 걸린 백신 접종자 중 0.6%만이 중증 증세를 보였고 사망자는 0.1%에 그쳤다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제롬 김 국제백신연구소 사무총장은 거의 토끼와 거북이 같은 이야기라면서 아시아에서는 백신을 구할 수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일각에서는 백신 불신과 음모론이 확산하면서 접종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인구의 15에서 20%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국은 연방정부 직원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데 이어 100인 이상 민간 사업장 근로자의 백신 접종을 사실상 의무화했으나 반발이 거셉니다. 백신 접종 거부자들은 이 같은 조치가 자유를 심각히 침해하고 위헌 소지까지 있다고 반발하고 있는데요. 한국 정부는 코로나19 초창기부터 모든 정보의 투명성과 개방성, 국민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최우선 과제로 하여 노력한 결과 5,500만 국민들은 한국 정부의 생활 속 코로나 예방수칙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과 백신 접종까지 한치의 의심 없이 일사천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여겼지만 해외 국가들의 상황과 비교해보면 한국은 그야말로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